영, 영수야, 너 일로 와봐. 너 아까 미진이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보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 어? 너 그러지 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영수야. 알겠지? 그 살짝 안아봐도 될까요? 영수 형님, 어? 지금 장난하십니까? 이게 옆에 김원훈이가 있었으면 지금 영수 형님 고속도로 왕복 십 차선 갈겨버렸습니다. 이게 진짜 참담한 거지. 돌려 돌려 말해가지고 최종 선택으로 우리 배떼지 영수를 선택하지 않겠다는 튤립이를 두고 영수 형님 뭐 시인이세요? 어? 수미상관이 여기서 왜 나오냐고. 어? 왜 처음과 끝이 같아야 되냐고. 요새는 힙합도 프리스타일이 대세요. 응? 왜 처음에 꽃을 안았다고 마지막에도 튤립이를 의인화 시켜가지고 직접 당신이 왜 안아야 되는 건데? 왜? 왜? 이게 무슨 메타포가 있는 건데? 어? 왜 형님의 그 메타포를, 그 수미상관을 왜 완성시켜야만 하는 건데? 자, 그리고 지금 이게 아주 더 크리티컬인 게 이 계절감, 이거 중요합니다. 만약에 서로 뭐 다운 자켓이나 코트 이런 걸 입었으면 안아본다고 한들, 어? 이렇게 하체 쭉 뒤로 빼가지고 그냥 살포시 안을 수도 있겠어. 근데, 근데 지금 튤립이를 보세요. 나시를 입었습니다. 우리 배떼지 영수 형님도 반팔을 입었고요. 이러면 안았을 때 거부감이 이게 안 들을 수가 없어. 맨살이 닿는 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안아버리잖아. 살과 살이 맞닿는 거야. 개주접도 이런 진짜 개주접이 없다는 겁니다. 응? 나이도 자실만큼 자신 양반이 이렇게 컨트롤이 안 돼서 어떻게 이게? 응? 큰일 났네. 저도 연애할 때 그 여자 팔뚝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게 보니까 튤립이가 팔뚝이 좀 여리여리하고 이러니까 좀 탐났나 봐. 어? 이게 좀 구다리가 맞는 게요. 안아보자고 하기 전에 악수하자고 하면서 손잡으려고 하고 이런 게 이게 다 전조 증상이거든요, 이게. 그때 악수 핑계로 손 잡았을 때 튤립이 손이 좋았나 봐. 이것 말고는 납득 가능한 이유가 아예 없습니다. 자, 근데 제가 너무 많은 걸 알고 있나 봐. 저는 대충 우리 배떼지 영수 형님이 왜 이러는지 대충 느낌이 와요. 어떤 감정으로 이렇게 일을 저질렀는지. 음, 이게 근데 진짜 어리신 이십 대 분들은 조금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저는 어릴 때부터 형들이랑 많이 놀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대충 감이 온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딱 그 이별 여행 감성이야. 이별 여행.
딱 이게 딱 세기말 감성이거든요. 아마도 우리 배떼지 영수 형님 헤어지면서 전 여자친구한테 이별 여행 제안해본 적도 한 번 있을 거야. 근데 그 시절에는 이게 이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절의 유행가를 보면 대충 감이 오거든요. 우리 배떼지 영수 형님의 젊은 시절 때 그 유행했던 노래를 한번 보세요. 우리 영수 형님 맨날 그 틀딱 노래 많이 부르잖아요. 어? 이게 그 사상을 좌우한다니까 그런 게. 슬픈 언약식, 김정민, 얀, 아니면 뭐 에스지 워너비, 버즈 이런 느낌의 가사를 잘 보세요. 마지막으로 안아봐도 될까? 너를 위해 죽을 수도 있어. 이런 낭만 치사량이 뒤지게 높은 이런 틀딱 영포티 감성이 이빠이 들어간 이런 뉘앙스의 가사가 진짜 많이 나온다니까. 이걸 계속 흥얼거리잖아. 이런 게 다 내 마인드를 좌우한다니까요. 응? 그래, 그때 그 시절에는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근데 근데 지금 세대가 바뀌었습니다. 세대가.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우리 동물 전문가 배떼지 영수 형님, 진짜 내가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 배떼지 영수 형님의 머릿속에는 남피디님이 약간 뽀샤시하게 편집해주면서 슬로우 걸어가지고 의미심장한 감성 멘트 이렇게 폰트 해가지고 처음과 마지막 영수의 진심 뭐 이런 자막 들어가면서 푸콘 형님이 막 어, 감동적이면서도 깔끔한 마무리였다. 어? 이러면서 막 눈물 훔치면서 박수 쳐주고 이런 장면을 <laughs> 상상한 것 같아. 하, 근데 참 사람이 양가적인 게 정작 그 한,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보자 이 말을 하는 그 영수의 표정을 보잖아. 자기도 알고 있는 것 같아. 어? 뭘? 튤립이가 허그 제안을 거절할 것이라는 걸. 그러니까 그 눈빛이 상당히 자신감이 없고 민구스럽고 떨리면서 불안불안하다는 거죠. 마치 연락 안 하던 친구한테 한 돈 천만 원 빌려달라고 물어보고 나서 당연히 까일 걸 아는 듯한 그런 눈빛. 응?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할까 말까 생각이 들 때는 그냥 하라고. 근데 이거는 이공삼공 어린애들한테나 먹히는 거야. 사십 대 특히나 영포티 형님들은 제발 제발로다가 할까 말까 생각이 들 때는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렸잖아요. 전문직들의 이 연애력의 한계라니까 이게. 이 양반들이 똑똑하고 공부 잘하고 잡지식 많은 걸 내가 부정하겠다는 게 아니야. 부러워. 근데 분위기 파악 능력, 여자의 심리, 낄낄빠빠 능력, 메타인지, 상황 파악 능력 이런 부분에서 딱 먹물 샌님 전문직의 한계가 여실히 보인다는 거죠. 어디에서? 나는 솔로에서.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십구 기 광수 전문직 뽕이 조금 있다 이러면서 좀 전문직에 대해서 제가 좀 매섭게 뭐라고 했더만 댓글에 주이녹 너희 새끼 전문직한테 긁혔냐면서 지들이 전문직인 양 댓글 단 애들이 많던데, 긁히긴 뭘 긁혀 엄마. 야, 등이나 긁어. 어, 못 보신 분들은 또 한번 보고 오시면 아주 깔끔하겠죠? 음. 근데 거기다 댓글 다는 애들 중에서 진짜로 전문직인 애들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말해줄게. 내가 전문직보다 똑똑하고 돈을 많이 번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야. 다시 한번 말해줄게. 난 개 거지에다가 왁구도 아사리판에다가 못 배운 개 빡대가리야. 됐지? 응? 이제 시원해? 응? 이제 이해가 되셨을까요? 음, 난 전문직 양반들의 이런 평균적인 연애력과 사회적 지능 이런 게 평균적으로 개 잔잔바리라는 걸 말해주는 거야. 당연히 그 중에도 연애력 좋은 전문직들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나는 지금 일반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 일반론적인 얘기. 제발 그 일반론적인 얘기를 할 때, 평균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저기 구석탱이에 있는 몇몇 개의 그 예외들을 들고 와가지고 똑똑한 척 안경을 고쳐 쓰면서 가오잡지 말라는 거죠. 제발 덜 떨어져 보이니까. 전문직 만능주의에 젖어가지고 전문직이면 세상 모든 것이 다 쉽게 풀릴 것이다. 그래, 맞아. 대부분 그럴 거야. 근데 그런 마인드로 특히 요즘 연애를 접근하면 딱 이십사 기 배떼지 영수 형님의 꼴이 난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전문직이 그렇게 믿음직스러우면 변호사한테, 의사한테 수임료 내고 진료비 내고 가서 연애 상담을 받으세요. 어? 맞잖아요. 자, 근데 이게 더 참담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 라방까지 보신 분들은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라방에서 이 배떼지 영수 형님이 마지막으로 살짝 안아보자, 어? 이런 시대의 망언에 대해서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 말은 뭐냐. 방송이 끝나고 댓글을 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라방 당시 때조차도 이게 참담한 짓거리라는 피드백을 받아볼 시간이 없었던 거야. 댓글, 유튜브 리뷰 이런 걸 볼 시간이 없었다는 거지. 이게 문제예요, 이게. 나이를 먹잖아. 그럼 주변에 나한테 뭐라고 해줄 사람이 없어. 어릴 때는 선생님이, 부모님이 뭐라고 해주시잖아. <laughs> 영, 영수야, 너 일로 와봐. 너 아까 미진이한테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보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 어? 너 그러지 마. 그럼 안 되는 거야, 영수야. 알겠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줄 사람이 없다는 거야. 근데 나이를 먹고 혼자 사는데 누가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주냐고. 그래서 지금 배떼지 영수 형님처럼 메타인지가 이렇게 좀 모자라신 분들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조차 지금 모른 채, 모른 채로 계속 살아가니까 처음에는 아주 조금만, 아주 약간만 삐뚤어졌을지 몰라도 이런 상태로 계속 쭉 살다 보면 나중 돼서는, 나중에는 이 각도가 더 큰 비율로 삐뚤어져 있다는 거죠. 저 끝에는. 음, 이건 진짜 아니야, 영수 형님. 아시겠죠? 음, 그리고 더 이상 나오지 마세요. 음, 사랑합니다.